안녕하세요. 영문법특강 아홉 번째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to부정사의 명사적인 용법에 이어서 오늘은 to부정사의 형용사적인 용법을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의 두 가지 큰 틀을 이해할 수 있다 그랬는데요. 이 두 가지 큰 틀은 한정용법과 서술용법으로 나누어서 표현을 하려고 이러한 두 가지 큰 틀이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러면 먼저 한정용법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기본적인 설명은 to부정사가 그 바로 앞에 나오는 명사를 수식한다 라는 게 기본이죠. 그래서 해석을 한다면 뭐뭐 할 뭐 이렇게 해석이 돼요. 원래 그 형용사는 뒤에 있는 명사를 수식을 할 때 뭐뭐 한 뭐 이렇게 니은 받침으로 끝난다고 우리 예전에 품사에서 배웠었죠. 그런 거랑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중요한 거는 명사를 수식한다는 거예요. 명사를 수식. 예문을 통해서 확인해 볼게요. I need something to drink. 나는 마실 뭔가가 필요해. 자, 시작하기에 앞서 다시 한번 중요한 사실을 정리를 하는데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to부정사의 명사적인 용법은 나오는 위치가 어땠죠? 주어 자리, 보어 자리, 목적어 자리 다 꼭 있어야 되는 중요한 자리에 오는 거였죠. 그래서 그거는 생략을 하면은 말이 안 돼요. 그런데 오늘부터 할 이 형용사적인 용법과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 할 부사적인 용법은 다 수식을 하는 놈들이잖아요. 그러니까 형용사는 명사를 꾸며주고 그 다음에 부사는 문장 전체나 동사나 형용사를 꾸며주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문장의 구성 성분에 뼈대에 큰 영향을 끼치는 게 아니니까 사실은 그 부분이 없어도 문장은 구성이 된다 라는 그 기본적인 사실부터 알고 우리는 출발을 할게요. 그래서 우리 첫 번째 문장도 to drink라는 말이 없어도 되는 거죠. 없어도 I need something, 나는 뭔가가 필요하다라는 삼형식인데 이 something을 꾸며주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모습으로 우리는 형용사적인 역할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있는 거죠. 자, 이 to drink가 이렇게 표시를 하면 한정한다, 수식한다 라는 의미잖아요. 저번에 한번 했었죠. 한정이라는 말이 바로 이렇게 꾸며주고 수식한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나는 뭐가 필요해요? 마실 뭔가. 자, 뭐뭐 할 리을 받침으로 끝났죠. 마실 어떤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명사를 꾸며주는 게 to부정사의 형용사적인 용법의 기본적인 모습이다 라는 사실을 이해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문장. He is not a man to break his promise.
그는 사람이 아니다. 사람이 아니문이다. 여기까지 말하면 굉장히 웃긴 말이 되죠. 그는 사람이 아니문이다. 자, 아무튼 이 형식 문장이에요. 그죠? 비동사 써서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뭐 할 사람이 아닙니다 라고 지금 뒤에 수식을 하는 부분이 생겼죠. To break his promise. 그의 약속을 깰, 어길 사람이 아니다. 자, 또 뭐뭐 할 이렇게 리을 받침으로 끝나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죠. 이거를 이렇게 표현하면 될까요? He is a man to keep his promise. 그러면 동의어가 되죠. 그죠? 그는 약속을 깰 사람이 아니다. 그는 약속을 지킬 사람이다. 그래서 He is a man to keep his promise 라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자, 마지막 문장. He is the last man to tell a lie. 그는 마지막 사람이다. 지금 해석을 하니까 그는 거짓말을 할 마지막 사람이다 이렇게 했죠. 이거 의역을 하면 뭘까요? 그는 거짓말을 할 사람이 아니다라는 말이죠. 음, 한다면 가장 마지막에 있을 사람이에요. 그래서 뭐뭐 할 것 같지 않는 사람이다라고 할 때 이렇게 표현을 한다라는 거. 대신 이 tell a lie가 the last man을 꾸며주고 있는 건 봐야 돼요. 그죠? 그는 거짓말을 할 그런 마지막 사람이다. 즉, 그렇게 쉽게 거짓말할 사람이 아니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예문을 통해서 확인해 보죠. Jacob vowed a vow, saying, If God will be with me and will keep me in this way that I go, and will give me bread to eat and clothing to put on. 야곱이죠. 야곱이 서원을 한 겁니다. 뭐라고 말하면서 만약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그리고 나를 지키신다면 이 길에, 아마 야곱이 지금 거짓말을 해서 들통이 나서 형을 피해 도망가고 있는 그런 장면인 것 같은데요. 광야에서 너무 힘든 가운데 이렇게 하나님께 서원 기도를 한 거죠. 하나님 만약에 나와 같이 계시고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켜주시고, 자, 그 다음 and will give me bread to eat. 나에게 먹을 빵을 주신다면. 자, 그리고 하나 더 and clothing to put on. 입을 옷을 주신다면. 자, 지금 to부정사의 형용사적인 용법이 정확하게 보이죠? To eat가 bread를 꾸며주고 to put on이 clothing을 꾸며주고 먹을 빵, 입을 옷. 자, 우리가 방금 배웠던 to부정사의 형용사적인 용법이 명사를 수식하고 한정하는 모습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결국은 하나님이 먹을 음식과 입을 옷을 주셨죠. 그러면 두 번째로 전치사를 고려한 한정용법이라고 했는데요. 이거는 명사를 to부정사가 수식해주긴 하는데 상황에 맞게 전치사도 써야 된다. 보통 숙어 같은 거 우리가 외울 때 뒤에 따라오는 전치사들 있잖아요. 자, 그런 거. 예문을 볼게요. I want a pen to write with and some paper to write on. 첫 번째 I want a pen 까지만 해도 삼형식의 완벽한 문장이죠. 나는 펜을 원해. 그런데 어떤 펜을 원해? To write with. 우리는 to write까지만 있어도 될 것 같죠. 그죠? 쓸 펜이니까. 그런데 이게 쓸 펜이 아니라 뭔가를 가지고 쓰는 거잖아요. 자, 이거 이해되시나? 여기 뒤에 with가 붙어야 된다라는 사실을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은 write with까지 한 다음에 그 수식을 받는 명사를 바로 써보면 돼요. 그러면 write with a pen. 맞죠? 바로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죠. Write with a pen. 펜을 가지고 쓰는 거잖아. 그런데 만약에 write a pen, 그냥 펜을 쓰다 라고 하면은 좀 어색해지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있는 문장도 확인해 보세요. And some paper to write on. 그리고 나는 좀 종이를 필요로 한다 라고 했죠. 어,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나왔나? Some paper. 우리 paper가 물질 명사이기 때문에 a piece of paper 이렇게 세든지 약간의라고 할 때는 우리 some이라고 하면 돼요. 대신 뭐 a few나 many나 이런 거 쓰면 안 되죠. much나 some 이런 정도로 수식을 해줘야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뒤에 write on, 이 on이라는 말이 꼭 필요한 건가 생각을 해보려면 수식을 받는 some paper를 써보면 되죠. Write on some paper. 이해되시죠? Write on some paper. 그 paper 위에다가 쓸 종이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on이 없다면 write some paper. Some paper를 그냥 쓰는 거예요. 그 위에다 쓰는 게 아니고. 자, 그래서 이렇게 상황에 맞게 전치사까지도 쓴 다음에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주라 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두 번째 예문도 볼게요. She has many children to look after. Look after라는 거 굉장히 많이 쓰이는 중요한 숙어죠. Take care of. 이게 동의어죠. Take care of. Look after. 돌보다. 그러니까 그녀는 많은 아이들을 가지고 있었다 라고 끝낼 수 있지만 어떤 아이들이에요? 돌볼 아이들이죠. 그래서 우리는 to look까지만 하면 안 되고 to look after까지 써줘야 바로 돌본다라는 의미가 수식을 받는 명사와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겠죠.
예문 이를 통해서 더 명확하게 살펴보겠습니다. There he makes the hungry live, that they may prepare a city to live in. 거기에서 그분은 makes the hungry live. 또 배운 거 나왔네요. The hungry가 무슨 뜻이에요? 배고픈 사람들을 가리키는 거죠. 주린 자들. 그리고 make라는 사역동사가 나왔네. 그래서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live라는 동사 원형이 나왔네. 까지 이해하시면 너무 좋겠어요. 자, 거기에서 그분은 배고픈 자들을 live, 살게끔 만드셨고, 그 다음에 that이라는 접속사가 보이는데요. 나중에 또 배우겠지만 이것은 so that 구문, 앞에 so가 생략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뒤에 may라는 조동사까지 연결을 시키면 그렇게 해석이 되는 게 제일 좋거든요. 그래서 so that they may prepare a city. 그들이 도시를 준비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그런데 어떤 도시? To live in. 그 안에서 살 도시죠. 이것도 우리는 그냥 to live 하면 되지 않나 생각이 되겠지만 역시 연결을 시켜보세요. Live in a city. 그 도시 안에서 사는 거죠. 도시를 사는 게 아니고. 그래서 우리는 전치사 in까지 꼭 써서 이 to live in이 앞에 있는 a city를 꾸며준다. 그리고 뭐뭐 할 이렇게 해석이 되죠. 살 도시. 그 안에서 살 도시를 준비하게끔 하기 위해서 그분은 배고픈 사람들을 살게끔 만들어 주셨다는 거죠. 거기에. 이해되시죠? 자, 결국은 같은 그 한정용법, to부정사의 한정용법, 명사를 꾸며주는 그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큰 틀이죠. 바로 서술용법인데요. 이 to부정사의 형용사적인 용법에서는요, 어, 한정용법이 대부분이지만 이렇게 서술용법도 쓰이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를 be to 용법이라고 하는 분도 참 많죠. be to 용법. 그러니까 비동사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오면 서술용법. 자, 한정용법과의 차이점은 뭐냐면은 한정용법은 명사를 바로 수식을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서술은 뭐냐면 그냥 서술해 주는 거예요. 가장 대표적인 게 보어 자리에 나온다. 주격 보어. 주어를 보충해 주는 말을 우리가 주어를 서술을 해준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죠. 그런데 보통 이거는 이 다섯 가지 중에 하나로 해석이 돼요. 예정, 의무, 의도, 가능, 운명.
이거는 뭐 문맥에 따라서 찾을 수밖에 없는 건데요. 한번 해볼까요? 예문 일. We are to meet her here. 우리는 여기에서 그녀를 자, 만 뭐라고 해석해야 될까요? 지금 be to 구문이라는 건 확인이 되죠. We are to니까. 그리고 to 다음에 동사원형. 뭐가 제일 자연스러울까요? We are to meet her here. 우리는 그녀를 여기서 만날 예정이다 라고 하는 게 그래도 제일 자연스럽죠. 그런데 선생님은 사실 요 두 번째 문장이 좀 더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 보겠습니다. We are to obey our parents. 우리는 우리의 부모님을 어떻게 해야 된다? 순종해야 된다. 이게 바로 의무죠. be to 용법은 의무로 쓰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We are to obey our parents. 세 번째, If you are to succeed, you must work hard. 만약에 당신이 성공하려면, 성공할 의도라면 열심히 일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의도에 가깝죠? 그렇죠. If you are to. If you are to succeed. 나머지 가능과 운명도 있는데 그냥 생략을 할게요. 문맥에 맞게 그렇게 해석이 되면 아, 이게 to부정사의 서술용법으로서 be to 용법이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예문 이를 볼게요. 성경에서 이 be to 용법을 찾는 게 만만치 않았습니다. 창세기 사 장 칠 절에서 발견을 했는데요. 볼까요? If you do well, won't it be lifted up? 만약에 네가 잘하면, 선을 행하면 won't it be lifted up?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말이 뭘까 생각을 했는데 지금 해석을 보니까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자, 지금 이거 어떤 상황이냐면은 아담과 하와의 아들인 가인과 아벨 이야기예요. 가인이 이 동생 아벨은 하나님이 제사를 받아주시는데 자기가 드린 제사는 안 받았거든요. 그래서 화가 나서 동생을 막 죽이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네가 선을 행하면 그것이 들려지지 않겠니? 자, it이 가리키는 말은 여기서는 낯이라고 했으니까 얼굴인 것 같아요. 얼굴. 우리가 보통 죄를 지으면 얼굴을 가리고 숨잖아요. 그런 맥락이에요. 네가 선을 행했으면, 떳떳하면 왜 그 얼굴이 들려지지 않겠니? If you don't do well, 네가 선을 행하지 않는다면 sin crouches at the door. 죄가 너의 문에 엎드린다. crouch라는 단어 보이죠?
Crouch는 쭈그리고 앉다라는 동사예요. 그래서 죄가 너의 문 앞에 이렇게 웅크리고 쭈그리고 앉아있어. 네가 선을 행하지 못하면. 그러니까 죄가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는 거죠. 딱 문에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 Its desire is for you, but you are to rule over it. 그 갈망은, 그 욕망은, 즉 여기서는 문맥상 죄를 짓고자 하는 그런 마음은 is for you, 너에게 있어. 하지만 you are to rule over it. 너는 그것을 rule over, 지배하고 다스려야 한다. 자, 여기서 지금 be to 용법을 어떻게 해석했죠? 뭐뭐 해야 한다. 의무로 해석을 한 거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be to 용법이 나올 때마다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to부정사의 형용사적인 용법과 관련된 속담과 말씀을 통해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The devil finds work for idle hands to do. 악마는 finds work, 어떤 일을 찾는데요. 누구를 위한? 누가 뭐하기 위한? For idle hands to do. 게으른 손이 할 일을 찾아낸다라는 거죠. 여기 for idle hands는 괄호로 묶을 수 있는 것 같네요. 수식어구고, 그러니까 게으른 손들을 위한 일, 이렇게. 그래서 우리 to do가 앞에 있는 work를 꾸며준다고 보는 게 좋겠죠. 할 일, 할 손이 아니고. 이게 무슨 뜻인지는 아시겠죠? 좀 아까 봤던 그 성경 말씀과 굉장히 비슷한 맥락인데요. 악은요, 악마는 게으른 사람, 게으른 사람은 내가 한가하고 돈이 많고 그냥 즐기고 늘어지기를 좋아하는 그런 사람들이 할 일을 찾아준다라는 얘기는 결국은 죄를 짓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이런 속담이 있네요. 그러니까 우리는 부지런한 손이 되어야 되겠네요. Number two, some books are to be tasted, others to be swallowed, and some few to be chewed and digested. 참 멋진 속담인데요. 몇몇 책들은 are to be tasted, 맛이 보아져야 하는 것이고, 자, 지금 be to 용법을 선생님이 지금 의무로 해석을 한 것 같아요. 몇몇 책들은 이렇게 반드시 맛보아져야 되고, 또 others, 이 others는 다른 책들이겠죠. 그리고 others 다음에는 비동사 are가 생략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반복되니까 그냥 뺀 건데, 또 다른 책들은 swallowed, 삼켜져야 하고, 그리고 and some few, 그리고 또 몇몇의 책들은 are to be chewed, 씹어져야 되고 and digested, 완전히 소화시켜져야 된다라는 거죠. 책이라고 다 책이 아니에요. 그냥 어떤 거는 가볍게 맛만 보고 넘어가도 되고 어떤 거는 그냥 먹고 삼키면 되고, 하지만 어떤 거는 반드시 곰 씹어보고 완전히 소화시켜야 되는 그런 책들이 있죠. 성경이 그런 거 아닌가요? 대충 읽으면 안 되죠. 꼼꼼하게 그 의도를 잘 파악하면서 묵상하면서 읽는 그런 책들이 있다. 그래서 뭐뭐 해야 한다 라고 의무로 해석되는 be to 용법을 확인해 본 겁니다. Bible verse. You are to make a distinction between the holy and the common, and between the unclean and the clean. 레위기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는 구별을 해야 된다. Distinction between A and B. A와 B 사이의 구별이죠. 그래서 성스러운 것과 그냥 평범한 것 사이에 구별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더러운 것, unclean, 불결한 것과 깨끗한 것을 반드시 구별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것도 be to 구문의 의무에 해당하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인 용법의 서술용법이었다 라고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가 배운 거 한번 쭉 들어보시고 필요하면 입을 열어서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I need something to drink. He is not a man to break his promise. He is the last man to tell a lie. Jacob vowed a vow, saying, If God will be with me, and will keep me in this way that I go, and will give me bread to eat, and clothing to put on. I want a pen to write with and some paper to write on. She has many children to look after. There he makes the hungry live, that they may prepare a city to live in. We are to meet her here. We are to obey our parents. If you are to succeed, you must work hard. If you do well, won't it be lifted up? If you don't do well, sin crouches at the door. Its desire is for you, but you are to rule over it. The devil finds work for idle hands to do. Some books are to be tasted, others to be swallowed, and some few to be chewed and digested. You are to make a distinction between the holy and the common, and between the unclean and the clean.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과 관련된 연습 문제를 풀어볼게요. 세 문제 빠르게 풀어보세요.
먼저 괄호 안에 들어갈 전치사를 쓰라고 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이죠. 그 앞에 있는 수식을 받는 명사랑 연결을 시켜보면 답이 나와요. I have no friend to play. 나는 놀 친구가 없다라는 게 우리나라 말인데 같이 놀 친구가 없다라는 말 아닌가요? Play friend가 아니라 play with a friend죠. 그래서 우리는 이 괄호에다가 with라는 말을 써야 나는 함께 놀 친구가 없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 They want someone to rely. 그들은 누군가를 원해요. 자, 어떤 누군가죠? To rely on. Rely on이라는 숙어 있잖아요. 의존하다, 의지하다. Depend on이라는 말도 같이 알아두시죠. Depend on, rely on, lean on, trust on. 다 on으로 끝나서 의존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 전치사까지 챙기시길 바랍니다. 문제 이. 다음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은 He was never blank see his mother again. 그는 결코 그의 어머니를 다시 보지 못할 운명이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나요? 이거 지금 be to 구문이에요. be to 구문 중에 우리 아까 예정, 가능, 의도, 운명이라고 할 때 한번 소개를 했었죠. 보통 이거는 be doomed to 라는 동의어가 있어요. Be doomed to, 뭐뭐 할 운명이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he was never to see his mother again 하면은 이게 지금 be to 용법이 되어서 그럴 운명이다. 그의 어머니를 다시 보지 못할 운명이었다. 이렇게 해석을 해서 우리는 답을 사 번 고를 수 있었죠. 이번 차시 학습 요약하겠습니다. to부정사의 형용사적인 용법은 뭐뭐뭐 할 이렇게 해석이 되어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겁니다. 밑에 요약을 보면 to부정사의 형용사적인 용법은 앞에 명사를 수식해주며 뭐뭐뭐뭐뭐 할 의 패턴으로 해석이 된다 그랬죠. 자, 근데 지금 요 밑에 참고하시라고 제가 한 문장을 더 썼는데 It is hard to solve. 잘 보세요. It is hard to solve. 해석되는 패턴이 to부정사의 형용사적인 용법과 굉장히 비슷해요. 왜냐하면 이 to solve가 앞에 있는 hard를 꾸며주고 있거든요. 그것은 어렵다. 뭐하기에? To solve. 해결하기에, 풀기에 어렵다.
해석되는 패턴은 지금까지 우리가 봤던 to부정사의 형용사적인 용법과 같지만 이거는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이죠. 왜요? 지금 to solve라는 to부정사가 뭘 꾸며주고 있죠? 풀기에 어려운, hard가 어려운이라는 니은 받침으로 끝나는 형용사죠. 형용사를 꾸며주는 거는 누가 한다 그랬죠? 부사가 한다 그랬죠? 그래서 이거는 부사적인 용법입니다. 우리가 해석되는 패턴을 볼 때 뒤에 있는 이 to부정사가 앞에 있는 어떤 단어를 꾸며준다고 해서 무조건 형용사적인 용법이 아니고 그렇게 말하려면은 그 수식을 받는 놈이 명사인지 먼저 확인을 하셔야 돼요. 명사. 아시겠죠? 그러면 다음 시간에 우리는 마지막으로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을 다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조금 어렵고 복잡하다고 하는데요. 최대한 간단하게 요약을 해서 선생님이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